시흥시 이름난 시흥점집. 계약을 앞둔 순간 동업의 운명을 묻다. 방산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방산동에서 자영업 8년차를 이어가고 있는 남성 사업가 상담자님의 방문 상담 이야기입니다. 직원 3명을 두고 운영하던 카페형 식당을 최근 동업 확장을 고려하며 계약서를 눈앞에 둔 상태였는데요. 동업 제안이 왔는데 이걸 받아도 되는 걸까요? 상담자님의 표정엔 설렘과 걱정이 복잡하게 엉켜 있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까 봐요. 하지만 잘못되면 지금까지 쌓은 게 한순간에 무너질까 두렵습니다. 계약은 손보다 마음이 먼저 맞아야 성사됩니다. 우선 상담자님의 운세 흐름은 올해 초부터 새로운 인연 확장 계약운이 자연스럽게 열리는 시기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흐름 속에는 조율이 미흡하면 깨질 위험도 함께 들어있었기에 무작정 추진해서는 안 되는 타이밍이었습니다. 사업의 확장은 이윤이 아니라 사람의 합에 달려있다는 사실 절대 간과해선 안 됩니다. 숫자보다 사람을 먼저 점검하셔야 합니다. 계약 상대방은 평소 신뢰하던 동료였고 이전부터 여러 차례 공동 운영 이야기를 나눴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실제 계약서에 들어갈 조건 중 지분 구조, 수익 배분, 결정 권한 등의 부분에서 구체적인 조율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제가 신령님의 뜻을 통해 받은 흐름은 이 시기엔 반드시 모든 조건을 문서화하고 이견은 사전에 조율하라는 강한 메시지였습니다. 서두르지 마십시오. 사업은 한번 틀어지면 감정도 함께 무너지게 마련입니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종이 한 장의 무게를 가볍게 보지 마라. 계약서는 운명을 바꾸는 문서다. 둘째, 말이 맞아도 마음이 다르면 끝난다. 동업은 관계의 예술이다. 셋째, 오늘의 합의 내일의 화근이 되지 않게 하라. 확신이 들 때까지 절대 서명하지 마라. 지금 당신의 결정은 앞으로 5년을 좌우할 만큼 크고 중요합니다. 기회는 분명 맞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드는 타이밍은 지금이 아닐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사람 사이의 인연은 언제나 가능성으로 시작되지만 그 가능성이 결과로 이어지기까지는 끝없는 조율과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선택이 흐르되 흔들리지 않는 지혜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